이것은 뿌리 깊은 불신에서 비롯된 일본의 반응입니다. 정권이 바뀐 다음에 이것은 중대한 흠, 흠결이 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파기 선언에 가까운 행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아베 정부도 그렇고 이번 스가 내각도 그렇고 아, 한국과 백도어 외교는 해서는 안 되겠다.
G seven 정상회담, 정상회담 가운데서 우리 정부가 사실은 한미일 정상회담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회동에 실패했잖아요. 어떤 배경이고 파급, 파급 효과가 어떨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한미일 정상회담을 우리 정부가 시도할 것으로는 봤지만 일본 측이 그동안 굉장히 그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음.
그래서 그 실현 가능성은 높지 않겠다 이렇게 보았고, 그 지난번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어, 문재인 대통령과 바이든 미국 대통령 간에. 거기서도 분명히 문재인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미국이 어떤 일종의 마중물 역할을 해달라는 이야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 저희가 연상해 볼 수 있는 케이스는 뭐냐면 아베 총리와 전 박근혜 대통령 간에 아주 그 냉랭한 관계가 있었을 때는 오바마 대통령이 나서서 그 제삼자 회의를 한번 한 기, 기억이 있죠.
예.
근데 그 당시에 워싱턴 정가의 어, 이야기는 그래도 결, 결과가 좋지 않았다. 괜히 미국이 중간에 중재자 역할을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게 결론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오바마 행정부 때의 그런 별무성과인 그런 접근 방법을 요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다시 한번 시도할 가능성은 사실 없었죠. 바이든 대통령은 또 오바마 대통령 팔 년 동안의 부통령으로 재직한 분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이 이런 중재자 역할을 기대할 수가 없고, 또 스가 총리가 굉장히 부정적인 영, 어, 반응을 이미 보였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한 대로 한국과 일본 수장 간의 어떤 그 사이드라인 정상회담을 가질 가능성은 적었다. 저는 이렇게 보았고, 스가 총리가 이번에 뭐 기자회견에서 얘기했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 인사를 하기에 결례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화답했다.
음.
이 정도의 선에 그쳤고, 어, 결국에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내년 삼월까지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한미일 삼자 그 안보 협력을 강화하는데도 한국이 나름대로 참여를 해야 되고, 또 이제 도쿄 올림픽이 있고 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제일 그 우선적으로 하고 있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재가동을 위해서는 미국과 일본의 협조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어, 제재 완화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일본이 이렇게 움직이질 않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나름대로 초조한 것이고, 이번에 법원 판결에서 이제 징용, 어, 피해자에 대한 배상 문제에 대한 다른 결정도 나왔는데, 한국 입장에서는 이제 국제사회에 이야기할 이야기는 말은 있어요. 한국은 화해를 위해서 그리고 공동의 미래를 위해서 노력, 같이 보조를 맞춰서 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일본이 반응을 안 한다. 일본이 협력을 하지 않는다는 일본의 탓할 그런 근거는 마련이 되었으나, 문재인 정부가 원하는 그 이상이거든요.
음.
일본에 대해서 탓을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일본과 같이 화해를 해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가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일본을 설득하기에는 일본이 만족할 만한 어떤 패키지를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스가 총리가 얘기한 건 그거였거든요. 위안부 문제, 징용 피해자 문제에 대해서 한국이 어떻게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보여달라는 거예요. 만나서 이야기하면 풀린다는 건 이제 안 하겠다는 것이죠. 만나서 이야기하면 풀린다는 얘기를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한국에 뭐를 스가 정부한테 제공할 건가를 보고 판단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뿌리 깊은 불신에서 비롯된 일본의 반응입니다. 아베 총리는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이천십오 년 십일월이었나요? 전격적으로 외교장관의 공동선언을 통해서 위안부 문제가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으로 해결되었다 그러고 또 어, 저기 일억 엔을 지불했지 않습니까? 정부 예산에서. 그러면 아베 총리는 이것이 소위 밀실 외교를 통해서 큰 문제를 많은 부담이 있었지만 일본은 해결을 했는데 그 다음에 결과가 안 좋았어요. 정권이 바뀐 다음에 이것은 중대한 흠, 흠결이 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파기 선언에 가까운 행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아베 정부도 그렇고 이번 스가 내각도 그렇고 아, 한국과 백도 외교는 해서는 안 되겠다. 모든 것은 표면에 나, 공개하고 미국이 보듯 세계 어느 나라가 보더라 표면에 놓고 공개적인 외교를 통해서만 합의를 하겠다, 협상을 하겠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스가 정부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렇게 정상 간에 어, 크게 소통을 하면 해결된다는 접근 방법보다는 일본에게 구체적으로 한국의 입장은 이거고 한국이 이만큼을 줄 수 있다.
음.
이런 것을 주는 준비를 남은 임기 안에서도 좀 그 결단을 할 이제 시점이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 어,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일본 정부의 입장이 과거에는 뭐 이렇게 만나서 협상을 하는 백채널까지도 동원은 됐는데, 최근 들어서는 불신이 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한국이 이런 거 이런 것을 가지고 오면 그때 한번 그걸 보겠다, 이런 태도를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저도 알고 있는데, 근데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 하기엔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근데 이제 뭐 세상 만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원하는 게 있으면은 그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해야죠. 그 내가 그걸 얼마나 절실히 원하냐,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희생을 어, 치를 자세가 돼 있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절, 절실함이 나오는 건데, 이제 주는 거 없이 다 받으려고 그러면 상대방도 뭐 똑같은 자세이기 때문에 결국에서는 어떤 이제 돌파가 마련되기는 힘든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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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한반도 평화 세스, 평화 프로세스를 가동하려면 이제 요번에 한미 공동 그 정상회담 그 선언문에도 포함됐지 않습니까? 싱가포르 합의, 미국과 북한 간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 들어갔어요. 들어갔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들어간 건 좋은데 그러면 뭘 가져올 거냐.
마중물이 뭐냐. 북, 협상 테이블로 우리가 나가는, 안 나간다는 건 아닌데 그럼 뭐, 뭐를 기대할 수가 있는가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어, 나오면 잘 될 것이다. 어, 실, 작은 것부터 실현하면 이제 점점 잘 될 것이다 하는데 북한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얼마나 힘든데, 우리가 정말 얼마나 힘든데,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로 얼마나 힘든데 작은 거 지금 이야기하고 있냐.
음.
한국 정부한테 작은 것을 받으려면 우린 차라리 미국하고 직접 대화를 해서 더 큰 거를 받던지 하겠다 이거거든요. 근데 바이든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공동 기자회견 때 제재는 유지된다 그랬어요. 유엔 안보리 어, 그 결의안을 포함한 대북 제재는 계속 유지된다 그랬고, 김정은 위원장과 비핵화에 관한 어떤 구체적인 사안이 실무 레벨에서 정해지지 않으면 나는 만날 의향이 없다 그랬어요. 그렇게 본다면은 판문점 선언과 싱가포르 합의가 들어갔지만 그것이 북한 입장에서는 그다지 믿을 만한 선물이 안 되는 것이죠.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 소용없습니다. 뭘 주던지 반지를 주던지 가서 그, 그, 그 뭐라 그러죠? 저 이제 혼인 그 신고를 하든지 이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면 잘 될 것이다. 내 사랑을 왜 의심하니? 하면은 그거는 이제 듣는 사람이 선택할 문제죠.
예, 어, 지금 상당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외교를 보면은요, 화려한 의전은 많은데 컨텐츠가 많이 부족하다고 저도 지적을 해왔는데, 지금 그 현상이 부정적인 측면에서 드러나는 거죠. 정상회담을 하거나 또는 일본에 대해서 비난을 하거나 할 때는 아, 시원도 하고 뭔가 기대도 갖게 했는데 그것에 따른 후속 조치들을 갖다가 충분히 했어야 되는데 그런 후속 조치가 없으니까 임기가 끝나는 시점에서 상당히 외교적 문제를 풀어가기 어려운 상- 상황에 직면한 것 같아요.